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티비입니다. 테슬라가 오늘 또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이 오늘 이 퍼센트나 넘게 올랐어요. 자, 파월 때문이었을까요? 아크 때문일까요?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크 레포트에 따르면요, 전기차 곧 육천만 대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언제 올까요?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생각보다 빠른 전기차 침투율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삼 대 지수 현황 간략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지수 특이하게 계속 하락세를 보이다가 우리 시간 한 새벽 네 시부터 급등하는 모습이에요. 나스닥이 무려 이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십 년물 국채금리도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유가도 꽤 많이 떨어졌어요. 자, 이런 것들이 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입에서 비롯됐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미국 시간 오후 두 시 삼십 분, 우리 시간 새벽 한 네 시 반 정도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에프오엠씨 회의에 따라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이 있었어요. 자, 그 금리 인상 수준에 대해서는 이미 시장에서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예상을 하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크게 시장을 좌지우지할 만한 부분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어, 실제 이제 사실로 드러나게 되면은 재료가 소멸되면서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제롬 파월 연준의장의 이 한마디가, 어, 시장을 급등시킨 것으로 판단됩니다. 제롬 파월은 처음으로 지금은 디스인플레이션, 디스플레이션 네, 초기 단계라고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현재 금융시장도 많이 긴축이 되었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이 한마디에 시장 참가자들은 어느 정도 환호를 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뒤에 뒤따르는 말들은요, 어, 시장의 기대와는 달리 올해 기준금리 인하는 없을 것, 올해 통화정책을 완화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고 매파적인 발언을 했지만, 시장은 오히려 파월 연준 의장의 디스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둔화죠. 물가 둔화의 초기 단계를 인정했다는 말에 환호를 하면서 올해 분명히 완화 기조를 보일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가지면서 오늘 증시가 크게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십 년물 국채금리도 크게 하락했고요. 어느 정도 시장, 어, 뭐 긴축 완화 기대감이 일어나면서 오늘 주가가 크게 상승했고, 특히 반도체 주식의 상승이 어마무시하게 컸습니다. 어, 테슬라도 사 점 팔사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그러니까 기존 시장에서 고평가받는 피이알 지수가 높은 주식들의 상승이 오늘 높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에너지 주식은 오늘 좀 안 좋은 모습이겠죠. 어, 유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자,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면 계속해서 좋은 모습입니다. 음, 대세 상승 기조를 이제 보이려는 듯한 모습이에요. 이백일 선도 뚫었고 백이십일 선도 뚫었고, 제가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강조드렸지만 연준이, 어, 긴축을 완화하는 움직임, 금리 인상 속도가 완화되는 움직임이 보이면 충분히 나스닥부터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모습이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는요, 만 천 선 정도를 오히려 지지권으로 삼고 계속해서 횡보하든지 상승을 이어갈 만한 그런 기대가 되는 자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연준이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하면서 시장 기대와 맞는 금리 인상이 이루어졌습니다. 연준은 지난해 삼월부터 급속도의 금리 인상을 실행을 했고 지난해 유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네 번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각각 칠십오 비피, 즉 자이언트 스텝의 금리 인상을 했었죠. 그러면서 금리 인상 속도가 정말로 이렇게 가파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금리는요, 자, 이제 사 점 칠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아무튼 저번 달에 십이월 달에 오십 비피 금리 인상했고 요번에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했으니까 뭐 시장에 비둘기파적인 신호를 줄 수 있겠죠. 어, 파월 연준 의장은 그에 대한 경계감을 표현을 했습니다. 자, 역사는 너무 일찍 통화정책을 완화하는 것에 대해 경-, 강력히 경고한다. 우리는 목적을 달성할 때까지 현 방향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똑같은 말을 했어요. 계속해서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자, 이때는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폴 볼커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때 미국, 어, 기준금리가요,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도 올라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 그레이색, 그러니까 회색 막대가 있죠. 여-, 이때가 미국의 경기 침체 상황이었는데 경기 침체 상황을 맞이를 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는 최대한 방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이번 기자회견에서는요, 이번 에프오엠씨에서는 처음으로 디스인플레이션, 디스플레이션, 즉 이제 물가 인하가 시작되는 과정에 이르렀다라고, 어, 언급을 했습니다. 제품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다만 뭐 노동시장은 여전히 강력하고 임금 상승률도 최근에 좀 꺾이긴 했지만 아직도 강력한 모습이다라고 우려감을 표현을 했지만, 어, 디스인플레이션이란 말을 언급하는 것 자체가, 어, 시장에서는 향후 충분히 올해 안에, 어, 금융시장이라든지 경제 여건을 감안했을 때 기준금리 인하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갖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최근 씨피아이 지수를 보면은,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으로 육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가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 수준으로 거의 내려왔어요. 연준의 작년 한해 기준금리 인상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이런 씨피아이의 급상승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이기도 한데요. 이제 더 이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고 기준금리를 계속해서 올려야 된다는 명분은 없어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다음 에프오엠씨는 삼월 이십이일에 있습니다. 현재 사-, 어, 시장에서는요, 영 점 이오 퍼센트 즉 베이비 스텝을 한 번 더 할 것이다 라는 확률이 팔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아니다, 그냥 이제부터는 금리가 유지될 것이다. 삼월 달부터는 금리가 유지될 것이다 라는 확률이 지금 십칠 퍼센트인데요. 아무래도 뭐 사 퍼센트대 후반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삼월 이십이일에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한 차례 더 있을 것으로 판단이 돼요. 그간 연준에서는 뭐 오 퍼센트대 초반까지도 금리 인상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뭐 점도표를 많이 제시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사 퍼센트대 후반, 오 퍼센트대 초반까지는 금리 인상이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사 퍼센트대 후반으로 삼월 달에 한 차례 더 베이비 스텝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구월 달까지는 그 금리를 유지를 하고요. 올해 연말부터는 충분히, 어, 기준금리 인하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가 되겠죠. 기준금리 인하에도 돌입할 수 있다는 게 지금 시장의 컨센서스예요.
금리 인상 속도가 줄어들게 되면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은 역시 기술주 성장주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기술주 성장주들의 어, 주가 인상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백팔십일 불을 어, 달성을 했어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박스권 하단에 안착을 하려는 듯한 모습이고, 지난 일월 이십칠일의 고점을 또 한번 넘어서는 모습입니다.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당분간 뭐 강세도 아직 생각해 볼 수 있는 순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테슬라 단기적인 주가 움직임 괜찮다라고 주제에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오늘의 상승은 파월 연준 의장의 입에서 디스인플레이션, 즉 물가 둔화라는 단어가 언급이 되어서 어, 상승한 경향도 없지 않아 있겠는데요. 어, 저는 또 다른 이유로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새로운 레포트에서도 기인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매년 초에 Big Ideas라고 각종 뭐 성장하는 산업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레포트를 쓰는데요. 대부분 에이아이라든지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블록체인이라든지 로보틱스라든지 그리고 이브이에 대해서 많이 씁니다. 자, 이브이는 테슬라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브이 레포트 뭐 첫 장을 살펴보면은요. 일단은 전기차 시장은요, 이제 수요에서 공급 이슈로 좀 넘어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공급이 많으면 많을수록 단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보급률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급에서 이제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배터리 이브이의 단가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향후 일곱 배 정도 어, 매출액, 그러니까 이브이 판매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작년 안에 칠백팔십만 대의 배터리 이브이가 판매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예상치지만 어, 전문가들은 한 칠백팔십만 대에서 한 팔백만 대 정도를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칠 년 앞으로 얼마 안 남았죠. 사 년 안에요. 어, 육천만 대까지 올라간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실로 어마무시한 숫자라고 볼 수 있겠어요. 연간 육천만 대면요, 이제 대부분 신차가 이브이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 상승 속도가 엄청나요. 자, 과거 데이터를 보더라도 충분히 빠른 속도의 이브이 침투율을 예상을 할 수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와이오와이, 그러니까 전년 대비 성장률을 보면은요, 어, 그 판매 대수, 매출액 성장률을 보면, 자, electric vehicle은 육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 삼십팔, 백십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이렇게 거의 평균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씨에이지알 연평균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에 반면에 내연기관차는 계속해서 전년 동기 대비 뭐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전년 대비 이렇게 계속 누계로 감소하면 복 어, 복리로 감소한다는 의미죠. 현재 그리고 너나 할 것 없이 뭐 내연기관 전기차 전문업체 할 것 없이 계속해서 전기차 투자를 늘리고 있어요. 지난 사 년 동안 무려 자, 열 배 이상의 전기차 부문, 어, 투자 증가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이 전기차에 투자하는 금액이 약 백 billion이었다고 하면요. 어, 작년 한 해는 천이백 billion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우리 돈 뭐 천오백조 원이 넘는 돈이 전기차 개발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물론 순수한 전기차 개발에는 육백 billion 정도고요. 나머지 육백 billion은 이제 배터리 쪽 이 포함된 전기차 투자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전기차 한 대당 음, 생산하는 비용이 만 사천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한 천육백만 원, 천칠백만 원 수준이 되면은요, 비용이, 제작 비용이 천육백만 원 수준이 되면 어, 전기차 capa가 사천삼백만 대까지도 늘어난다라고 하고요. 자, 이게 절반 수준인 칠천 불, 그러니까 우리 돈 한 구백만 원 수준까지 떨어진다면 이제 팔천육백만 대나 연간 capa가 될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셨듯이 전기차의 어, 투자 비중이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요, 배터리 코스트도 계속해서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이에요. 또한 전기차 하면 중요한 부분이 차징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지난 사 년간 어, 이브이 충전 시간이요, 전기차 충전 시간이 세 배나 빨라졌습니다. 자, 이백 마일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데 있어서 그 충전 시간이 전에는 사십 분이었는데 사, 아, 사 년 전에는 사십 분이었는데 이게 십오 분 정도로 줄어, 어, 늘어났습니다. 시간이 빨, 어, 충전 시간이 빨라졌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오 년 동안요, 이 충전 시간이 십오 분에서 이제 사 분까지도 떨어진다고 해요. 어, 충전 속도가 네 배나 빨라진다는 겁니다. 나와 있죠. 이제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데 있어서 전기차 충전 시간이 사 분으로밖에 걸리지 않을 예정이다. 자, 이렇게 되면 더욱더 어, 전기차 보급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이제 전기차의 뭐 충전 시간이라든지 전기차의 가격보다도 오히려 에이아이 자율주행 능력이라든지 안정성이라든지 엔터테인먼트 능력이 더욱더 중요해질 전기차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특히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테슬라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경쟁자들마저 전기차를 우후죽순 뽑아내었던 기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대로 된 전기차라고 하면 한번 충전했을 때 삼백 마일 이상 가야 되겠죠. 자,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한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어, 주행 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충전했을 때 사백팔십 킬로미터 이상 달릴 수 있는 차들로는 자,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거의 테슬라가 전부였어요. 그 다음에 포드가 있었는데 이제는 뭐 비엠더블유, 리비안, 루시드, 기아, 현대, 메르세데스 벤츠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전기차의 역사를 보면 이천십오 년 전까지는요, 삼백 마일 이상 어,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전기차가 없었고요. 모델 쓰리가 나오면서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좀 살만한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전기차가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모델 쓰리라는 어, 불세출의 뭐 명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차가, 자, 이 아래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막대가 있죠. 이, 이거는 미국 차량의 평균 판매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오히려 모델 쓰리가 최근 가격 인하도 있었기 때문에요. 이런 미국의 평균 판매 차량 가격보다도 최근 이천이십이 년부터 더 낮아진 상황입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제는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더 많이 판매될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이죠.
자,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어, 예측 모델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칠 년에 어, 전기차의 평균 가격이 뭐 이만 불대까지 이르르면서 어, 전기차의 침투율 매출액 기준으로 한 칠십 퍼센트까지도 이제 이르를 수 있다라고 하네요. 특히 이렇게 공격적인 전망이 예상되는 게요, 이 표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어, 지난 이천십칠 년에, 그러니까 한 육 년 전이죠. 아크 인베스트먼트에는 이브이 전망을 했었는데요. 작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연간 한 천칠백만 대까지 팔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하지만 실제로 판매된 수량은 약 팔백만 대 정도였습니다. 좀 전에 보셨듯이 칠백팔십만 대에서 한 팔백만 대였죠. 아, 그러니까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너무 공격적인 예측을 했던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하지만 이를 시장 컨센서스랑 비교해 보면은 훨씬 더 지금 침투율이 빠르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시장에 그때 이천십칠 년에 컨센서스는요, 그러니까 기관들이 예상했던 이천이십이 년 판매량은 이백만 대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작년에 팔백만 대가 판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의 컨센서스보다도 네 배나 더 빠른 지금 침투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러한 트렌드가 계속된다면은 훨씬 더 전기차 보급률이 빨라질 것 같은데요. 현재 작년 기준으로 시장, 그러니까 월가에서 예상하고 있는 이천이십칠 년 전기차 판매량은 이천만 대 정도가 됩니다. 하지만 지난 그 과오를 생각했을 때, 잘못된 예측을 판단했을 때 이러한 실제 속도를 어, 여기에다 적용해 보면요, 이천이십칠 년에 육천만 대까지도 신차 시장을 차지할 것이라는 아크의 예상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천만 대 대 육천만 대니까 한 세 배 정도 더 빠른 침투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최근에 중고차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는 그 중고차 감가율이 훨씬 더 높습니다. 전기차는 그나마 지금 적게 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크의 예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에 전기차가 어, 신차 시장에서 한 육천만 대 정도가 판매가 되고, 어, 내연기관차는 뭐 오백만 대에서 한 천만 대 수준으로 줄어들고요. 나머지 부분이 좀 미지수라고 보고 있는데요. 어, 내연기관차, 그러니까 신차 내연기관차에서 탈피를 해서 어, 중고차 시장이 어, 차지할 것이다 라고 지금 어, 아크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보면 연간 한 팔천만 대에서 구천만 대가 신차 시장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브이 침투율의 급상승에 따라서 내연기관차의 매력이 떨어지면서 신차 판매도 상당히 줄어들고요. 이를 오히려 어, 아주 값싸진 이브이의 중고차라든지 내연기관 중고차가 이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종합하자면요, 이 표 하나로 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가 매년 언급했듯이 오십 퍼센트 성장 테슬라가 달성할 수 있다는데 바로 이러한 통계에 기인을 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칠백팔십만 대의 신차 전기차가 판매가 되었지만 매년 오십 퍼센트 성장을 하면서요, 이천이십칠 년에는 육천만 대의 전기차가 신차로 판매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게 최근에 테슬라 주가 상승에서 반영이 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에 따라서 테슬라는 계속해서 고용도 늘리고 있습니다. 최근 뭐 아마존이라든지 메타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곳곳에서 인원 감축 뉴스가, 인원 감축 뉴스가 나오고 있지만, 테슬라는 작년에 이십삼 퍼센트나 고용자 수를 늘렸다라고 합니다. 작년 유월 달에 일론 머스크가 경기 침체에 대비도 해야 되겠고 좀 불필요한 부분에 인력을 줄여야 되겠다라는 어, 이메일을 어, 배포를 하면서 언론에서는 이를 대대적으로 다루면서 일론 머스크를 사람들의 일자리를 박탈하는 악당으로 묘사를 했었어요. 하지만 실제 이게 사실이 아닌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죠. 분명 이 메일상에서도 회사의 전체 직원 수는 증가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때 당시는요, 어, 재택근무도 활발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일을 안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회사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잘 눈에 띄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을 좀 잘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테슬라는 현재 십이만 칠천 명 이상의 인원들을 고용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말에 구만 구천 명이었는데 이만 팔천 명이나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세계 경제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기가 텍사스랑 기가 밸리에서는 열심히 ramp up 어, 단계에 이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인원은 증가할 것으로 판단이 들어요. 자, 이렇게 구조적 성장이 이어지는 한 계속해서 인원은 증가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만약에 인원이 감소가 된다면 이는 테슬라봇, 그러니까 옵티머스 로봇으로 대체가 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일월 육일에 음, 중국에서 테슬라는 차량 가격을 십삼 점 오 퍼센트까지 인하를 했었죠. 이러면서 지금 일월달 판매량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 자, 테슬라는 어, 전반적으로 향상된 판매량을 보여주었습니다. 분기 첫 번째 달 기준 역대 최고 판매량을 기록을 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무래도 일월 중국 내수 판매량은 이만 오천 대에서 삼만 대 사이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달, 그러니까 전년 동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때 이만 대 이상 판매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어, 작년 일월달 대비 더 많은 수량을 판매했는데요. 다른 경쟁 중국 로컬 업체들은 판매량 감소가 있었습니다. 자, 니오, 리오토, 어, 샤오펑, 엑스팽이죠. 자, 이런 회사들은 중국 내에서 테슬라의 대항마들로 꼽히고 있는 회사들인데요. 니오는 일월달에 팔천오백 대 판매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구 퍼센트나 감소를 했다라고 하고요. 자, 리오토 같은 경우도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 샤오펑 역시 일월보다 전년 일월보다 오십구 점 육 퍼센트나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테슬라의 가격 인하 효과가 지금 드러나고 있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